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1970년 10원 동전의 사용재와 미사용재의 가치 분석 적동 미사용재 100만원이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돼지저금통에도 있을 수 있다. 대박동전 탑10 1998년 500원 1000만원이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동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동전을 많이 사용했지만 요즘은 페이 신용카드 등의 사용으로 동전 사용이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오히려 동전을 액면가 이상의 가치의 동전 수집가 여러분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매년 동전의 발행량이 다르기 때문에 동전의 가치와 희귀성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의 비싸고 가치 있고 희귀성 있는 동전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물론 동전의 시세가 시시각각 변동되고 거래되는 동전의 가격과 상태에 따라서 동전 가치의 차이가 천차만별이니 이러한 점을 감안하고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10위는 1977년에 발행된 50원입니다. 1977년에는 50원 동전 200만 개가 발행되었는데요. 1975년, 1976년에는 50원이 발행되지 않았고 1978년에는 1500만 개가 발행되면서 1977년 50원은 액면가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상태가 좋을 경우 사용재라도 1977년 50원은 7,000원 내외의 가치가 있습니다. 9위는 1981년에 발행된 10원입니다. 이 시기 발행된 10원은 10만 개 발행되어 이전에 1980년에 1억 5천만 개, 이듬해인 1982년에는 2천만 개가 발행된 것만 보더라도 1981년에 발행된 10원은 매우 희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1981년의 10원은 보관 상태가 좋고 세척을 하지 않았을 경우 3만원 내외로 가치가 있습니다. 8위는 1987년에 발행된 500원입니다. 역대 발행된 500원 중에 두 번째로 가치가 높은 연도 500원인데요. 1987년 500원은 총 100만 개가 발행되었습니다. 특히 1984년에 7천만 개가 발행된 이후 1985년과 1986년에는 발행되지 않고 1987년에 100만 개가 발행된 것인데요. 1988년에는 2,700만 개가 발행되었기 때문에 1987년에 발행된 500원은 발행량이 적은 희귀동전으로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상태가 좋을 경우 10만원 내외로 가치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7위는 1970년에 발행된 100원입니다. 1970년 100원은 처음으로 발행되었는데요. 최초 발행 수량은 150만 개입니다. 최초 발행 타이틀이 붙은 1970년 100원은 상태가 좋은 100원 동전의 경우 10만원에서 15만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6위는 1981년에 발행된 100원입니다. 1981년에 발행된 100원은 연도별 역대 100원 발행 수량 중 가장 적은 10만 개로 1981년에 발행된 10만 개의 수량이 희귀한 이유는 그 전해인 1980년에 100원은 6천만 개가 발행되었고 이듬해인 1982년에는 7천만 개가 발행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해도 마찬가지고요. 따라서 1981년에 발행된 100원은 상태가 좋을 경우 15만원 내외의 가치가 있습니다. 5위는 1970년에 발행된 황동 10원입니다. 1970년에는 10원 동전이 황동과 적동 두 가지 버전으로 발행되었는데요. 그중 황동 10원은 액면가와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황동은 누런색의 동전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상태가 좋은 황동 10원의 경우 15만원에서 20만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가 미사용재일 경우입니다. 4위는 1972년에 발행된 50원입니다. 1972년은 처음으로 50원 동전을 발행하게 되어 이 시기 50원은 600만 개가 발행되었습니다. 최초 발행 타이틀이 붙은 1972년의 50원 동전은 어떻게 보관하고 있느냐에 따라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상태가 좋은 미사용 1972년 50원은 20만원 내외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3위는 1966년에 발행된 10원 동전입니다. 10원 동전이 처음 발행된 해가 1966년인데요. 이때 10원은 1060만 개가 발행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 발행된 10원 동전은 최초라는 타이틀이 붙으면서 희귀동전이 되는데요. 보관이 잘 된 상태로 보존된 미사용 1966년 10원 동전은 30만원 내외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2위는 1970년에 발행된 적동 10원입니다. 1970년에는 10원이 황동과 적동 두 가지 버전으로 발행되는데요. 황동도 가치가 있지만 무엇보다 적동 10원 동전의 가치가 뛰어납니다. 쉽게 말해 붉은 빛의 10원짜리 동전인데요. 1970년 10원짜리 동전은 황동, 적동 모두 1억 5,700만 개가 발행되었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지만 발행 수량으로 봤을 때 잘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요. 상태가 좋은 미사용 1970년 적동 10원은 30만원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1위는 국내에서 아주 유명한 1998년에 발행된 500원입니다. 1998년에 발행된 500원은 아주 희귀하여 주화 발행 수량은 8,000개이며 통용용이 아닌 민트 세트용으로만 발행되었습니다. 이 동전의 발행 수량이 왜 적은지를 앞 뒤에와 비교해보면 알 수 있는데요. 1997년에는 500원 동전이 6,200만 개가 발행되었고 1999년에는 2,200만 개가 발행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998년에 생산된 500원 동전은 사용재이든 미사용재이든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사용한 동전은 40만원에서 50만원이고 미사용 동전은 보관 상태에 따라 100만원에서 1000만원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동전 수집 비상사태 화폐 수집 가치 상승이란 영상과 수집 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